자, 오늘 다뤄볼 영상은 지금도 계속 발생하고 있는 전월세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최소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일부 나쁜 사람들에 의해서 그동안에 아껴가며 어렵게 모은 보증금을 순식간에 잃어버리는 사건을 접하면서 적어도 이 정도만 알았으면 당하지 않을 수 있었지 않았을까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등기사항 증명서 확인하기입니다. 등기부 등본이라고도 하는데요. 등기부 등본에는 소유주가 누구인지, 해당 물건에는 얼마나 많은 채권관계가 얽혀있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나보다 앞선 채권관계가 등기되어 있다면 일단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저당, 신탁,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전세권 등이 보통 보게 되는 권리인데요. 이런 때에는 전문가에게 반드시 문의하신 후에 계약을 할 것인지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저당과 신탁, 전세권 외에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등이 등기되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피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또한 신탁으로 등기되어 있는 경우에는 신탁사로부터 임대차에 관한 동의서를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 등 어떻게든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신탁사의 임대차와 관련하여 한 번 정도는 전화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계약금을 송금할 때는 나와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가 소유주 본인이 맞는지, 또 계약금은 소유주 본인 계좌로 송금하고 있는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반드시 등기부 등본상 소유주, 나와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의 신분증, 그리고 얼굴을 한 번 더 확인해서 모두 일치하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대인 본인이 아닌 대리인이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임대인의 인감증명서와 인감도장, 인감도장이 날인된 위임장, 위임장 안에는 계약과 관련한 사항을 위임한다는 사실, 대리인 신분증, 대리인이 맞는지 얼굴 확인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대리인의 행위는 본인의 행위로 보기 때문에 모두 갖춰져 있다면 계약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신분증을 위조하는 경우도 많아서 주민등록증의 경우에는 온라인 정부 이십사, 운전면허증은 한국도로교통공단 등을 통해 신분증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건축물 대장 확인하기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근린생활시설 또는 사무소 등으로 등록하고 용도를 허가 없이 변경하여 주택으로 임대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임차인에게 과태료가 부과되지는 않지만 다음의 조건이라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전세 계약의 경우 건축물 대장상 근린생활시설이나 사무소 등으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 보증금 오백, 천 이런 정도의 월세 계약이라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용도와 다르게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더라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이천이십오 년 현재 최우선 변제금액은 보증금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 최대 오천오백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무조건 오천오백만 원까지 최우선하여 변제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근저당 설정 시점에 따라 당시 기준하고 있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릅니다. 예를 들어서 등기부 등본에 설정된 근저당이 설정 당시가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육 년 구월 십칠일 사이라면 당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서울특별시 기준 보증금 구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 최대 삼천사백만 원까지가 최우선 변제금액이 됩니다. 또한 해당 부동산이 경매로 인해 낙찰될 경우 낙찰대금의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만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세대의 경우 다른 권리보다 선순위 세입자라면 대부분 걱정이 없겠지만 다가구나 단독주택 등 한 주인 아래 여러 세입자가 사는 경우에는 세입자 간 보증금 크기의 비율에 따라 나눠받게 됩니다. 이때에는 내 보증금 중 일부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가구나 단독주택 등 한 주인 아래에 여러 세입자가 사는 주택에 임대차할 경우 나보다 먼저 전입한 세입자가 얼마나 되는지, 그 집의 보증금은 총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그 주택의 매매가는 어느 정도가 되는지 잘 따져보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건축물 대장상 근린생활시설이나 사무소 등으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라면 보증금이 큰 전세계약은 반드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경매 시 낙찰되는 금액도 작을 뿐더러 지금 당장 문제가 없더라도 전세대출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다음 세입자를 구할 수 없어서 이사를 해야 하는 경우에 그 집에 묶이게 되어 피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나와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거나 문자, 카톡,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